미용 10년차 미용사가 알려주는 집에서 염색을 해도 되나요? 에 대한 답변입니다. 우선 집에서 염색을 하시면은 됩니다. 하셔도 되는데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러분, 집에서 하게 되면은 한 달만 자랐는데, 모발이 한 달만 자랐는데 한 달만 자란 만큼 최대한 가깝게 바를 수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보통 집에서 하시면 덕지덕지 그냥 온 머리에다가 마지막에는 바르게 돼요. 왜냐고요? 귀찮거든요. 거기만 언제 모발을 갈라가지고 거기만 톡톡톡 바르고 있겠어요. 네, 귀찮아가지고 생각보다 바르기도 힘들고, 그리고 집에서 하게 되면 혼자 하거나 누가 도와주거나 그럴 텐데, 누가 도와주더라도 미용 경력이 없으면은 생각보다 염색 바르기가 어렵거든요. 우리가 슥슥 바르긴 하지만 생각보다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덕지덕지 바르는 거를 한 번, 두 번 정도는 괜찮은데 세 번, 네 번 똑같은 부위에 똑같이 계속 염색이 된다? 그러면은 손상도가 생각보다 많이 심해져요. 그렇게 됐을 때 다음번에 미용실 가서 파마를 하려거나 다른 시술을 하려고 했을 때 미용사께서 손상이 너무 많이 돼서 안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든지 영양을 좀 더 많이 추가하시든지 어떠한 피해가 조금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하지 말라라는 거는 한두 번 정도는 괜찮지만 너무 자주 하게 되면은 당연히 모발이 손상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제 경험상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한 달 이내에 합니다. 그만즉슨 3주 정도면은 한다는 거죠. 왜냐고요? 흰머리가 엄청 많이 올라오거든요. 저도 흰머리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서 오늘 염색을 했습니다. 여러분, 염색 안전하게 하시고 모르는 게 있다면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